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소장품 중에서 아직 까지 않은 것을 큰맘 먹고 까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음, 이거를 팔아먹을지 아니면 제가 데리고 있을지 계속 고민 중이었어요. 바로 이게 제, 저희 집에 있은 지 지금 횟수로는 사 년째네요. 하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칼박으로 비닐도 뜯지 않은 채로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보드게임을 할 기회가 그렇게 많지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남한테 줘야 되겠다 싶은데 그래도 이렇게 보아하니 궁금하잖아요. 남한테 보내면은 제가 이 내용들을 모를 텐데 음, 그래서 아 몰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노폴리를 만드는 곳은 지금 여기 보면은 하스브로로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가 어, 기존의 모노폴리, 정석 모노폴리뿐만 아니라 이렇게 콜라보로 해서 많이 내고 있습니다. 겨울왕국 투로만 테마로 한 모노폴리도 있고요. 아니면은 디즈니 랜드를 모티브로 해서 열면은 막 신데렐라성 튀어나오고 하는 그런 모노폴리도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가장 베이직한 디즈니 모노폴리일 거예요. 음, 제가 이거 자세하게 까보는 영상이 아마 유튜브에 있었으면은 안 까봤겠지만 그것마저 없어서 제가 까보게 되네요. 우선 겉에를 보시면 음, 디즈니의 여러 애니메이션들이 나와 있습니다. 투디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여기 보면 라푼젤도 보이고 빅히어로 식스도 보이니까 그냥 모든 디즈니 영화를 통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오른편에는 이제 게임에 쓸 말이 있는데요. 말은 총 여섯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보시면 백설공주, 판타지아, 아더왕이야기, 곰돌이푸, 알라딘, 빅히어로 식스 이렇게 여섯 가지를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생겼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슉. 뭐야? 여기 말은 따로 나와 있고요. 주사위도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아, 붙어있나요? 그냥 이걸로 보세요. 어이, 괜찮네요. 대충 여섯 개 뭐인지 말씀드렸죠? 패스. 자, 그리고 이거를 열면 제 게임판과 모노폴리 머니, 그리고 호텔 집들이 있고요. 사용 설명서, 카드가 있습니다. 아, 이거 약간 좀 제가 봤을 때 성의 부족 같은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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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디즈니 모노폴리인데 그냥 모노폴리랑 집이랑 이게 똑같네요. 저는 약간 그런 거 기대했거든요. 막 영화 팝콘 같은 거를 한다던가 릴, 릴 같은 걸로 해가지고 하면 모르겠는데, 아, 이게 뭐야. 너무 성의 없잖아. 이게 완전 베이직 디즈니 시리즈라 그런가? 아, 좀 아쉽네요. 그리고 돈도 이게 뭡니까, 돈이. 돈도 그냥 모노폴리입니다. 이 뭐 mickey mouse 얼굴에도 하나 찍어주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없네요. 뭐 열어볼 가치도 없겠습니다. 다음.
그리고 설명서 는 영어네요. 하지만 부루마블 룰 다 알죠? 몰라도 뭐 하면서 배우고 하는 거니까 이거 어차피 필요 없고 지금 당장 게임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패스. 여기에 이제 그 음, 이거 토지 정보랑 그런 것들 나와 있는, 그리고 이거 찬스 카드 같은 게 나와 있는 그런 카드인 것 같아요. 이건 일단은 여기 펴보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을 펼쳐봤습니다. 좀 들렸네. 그러면 하나하나 어떤 게 있는지 보도록 할까요? 시작점부터. 우선 여기가 그러면 어, 대충 이렇게 어떤 영화들이 있고 한지 판을 살펴봤으니 이제 그 카드, 카드를 보도록 하죠. 네, 카드는 같이 모여있던 거를 제가 세 개로 나눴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건 이제 그 각 영화마다 가격이 얼마인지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뭐 이건 딱히 볼 필요 없지 않겠습니까? 뭐 대충 이런 거고요. 에리얼의 보물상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리얼... 뭐야? 같은 겨? 뭐야, 같잖아. 뭐야? 원래 두 개인 게 아니면 잘못 만든 게요? 끼용. 뭐 여하튼 그렇습니다. 솔직히 감상을 말씀해드리자면 까보니 별거 없네요. 예, 까보니 별게 없습니다. 오, 그렇게 기대한 것 치고 별게 없어요. 이거 딱 제값 하는 느낌? 근데 그 제값이 라이센스인 느낌? 여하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번 디즈니 모노폴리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